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진짜 요즘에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자, 그리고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요. 이런 목도리 많죠. 목만 싸는 거 미니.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짰는데 여러분들께 이제 요 처음에 자 보세요. 코 잡는 방법이 이거를 이제 여기 겹쳐서 이어줘야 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조금 쉽게 하면서 편하게 코 잡는 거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면서 기본적인 패턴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앞뒤가 없어서 어느 쪽이 앞인지 몰라서 저는 이제 이렇게 그냥 이 사슬로 리본처럼 만들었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뭐 우리 라벨 같은 거 하나 붙여주면 좋아요. 핸드메이드 라벨이나 아니면 표시가 될 수 있게 겉면을. 아무래도 이어준 곳은 조금이라도 표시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잘못하면 여기를 이렇게 메고 다니면 좀 약간 덜 예쁘잖아요. 그래서 앞쪽을 구분하라고 제가 붙여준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끝도 조금 여성적인 면이 나타나지요. 제가 요거는 이렇게 사슬뜨기를 해서 끝을 마감을 해봤어요. 기존에 이렇게 딱 일자로 만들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요거는 많이 어렵지 않고 조금 이따 제가 하는 거는 기본으로 해드리긴 할 거예요. 기본으로 할 건데 마감코로 해줄 건데 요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한 영상에서 그 모양과 이 모양을 두 가지로 우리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려 볼 거고요. 처음에 여기 코 만드는 것도 참 재밌고 쉽게 제가 해놨으니까 우리 그렇게 해서 기본 패턴으로 미니 목도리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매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이제 제가 지금 요 커플이란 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왜냐면요, 일반적으로 요 목도리를 하는데 대부분의 실들이 요 정도 짧게 나와요. 예, 일반적인 실들은. 근데 이 실은 의외로 그람수가 좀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이걸로 코수를 길이를 길게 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요게 4코 정도를 더해서 해도 넓게 나올 수 있고, 모자랄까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나 가지고 머플러를 짜는데 이렇게 모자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없이 짤 수 있는 게 요 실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봐주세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우리 처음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고리 만들어요. 이렇게 코바늘로 만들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대바늘 말는 때 우리들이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막 이렇게 하는 거 하면 복잡해요. 그러니까 그냥 쉽게 운동화끈 매듯이 이렇게 잡아서 당겨보세요. 그냥 이렇게. 그러면 이 고리가 그냥 만들어졌어요. 손으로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뭘 보여드리나 보세요.
한쪽 바늘에 끼웠고 바늘을 두 개를 잡았어요. 6코로 처음 시작할 거예요. 이게 좀 단단하고 쫀쫀하게 하기 위해서요. 위에 면은 물론 이게 8호나 7호로 뜰 건데 이 밑에 단을 짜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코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 실을 리본처럼 이렇게 감아요. 실 여기 바늘에 한번 감았죠. 다시 이렇게 사이로 나와서 다시 한번 감아요. 자, 여러분, 요게 코 잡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처음 보는 생소한 방법일 거예요. 자, 이쪽 아래 거에다 하나 감아주고 반대 거에다 하나 그냥 감아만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러면 요 사이가 이렇게 리본 모양처럼 우리 여기 보시죠. 이렇게 리본 꼬여진 것처럼 보여져요. 이렇게 보실 때 그냥 쉬워요. 이쪽 거에다 한번 감고 저쪽 거에다 한번 감고 마치 아이들이 이렇게 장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은 조금 더 넓게 하고 싶어서 이거를 12개 만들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4의 배수로 늘어나 가지고 24코가 된다는 얘기예요. 한쪽 코에 12코만 제가 이렇게 걸쳐 볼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숫자를 둘, 넷, 여섯, 여덟, 이게 10개예요. 그럼 여기도 둘, 넷, 여섯, 여덟, 10개예요. 그러면 11개, 이쪽도 11개, 여기서 12개, 이쪽도 12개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요거 바늘을 2개 가지고 했잖아요. 그리고 요 중에 한 바늘, 이거는 그냥 빼서 놓을 거예요. 나중에 사용할 거예요. 여기 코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빼서 요 상태에서, 자, 여기에서 그대로 겉뜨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처음에 좀 어설픈 것 같지만 이렇게 겉뜨기부터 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안으로 해서 안뜨기를 떠줄 거예요. 자, 안뜨기는 바늘과 실이 안으로 이렇게, 그쵸? 여기가 중심이라고 치면 저쪽 편은 겉뜨기가 되고요. 이쪽 편은 안뜨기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이라는 거는 바깥에서 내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라고 하는 것처럼, 그쵸? 여기가 문이라고 하면 나가고 들어오는 것과 같은 방법이에요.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안에서 실이 있으니까 안으로 이렇게 감아요. 살짝. 그리고 엄지를 이렇게 밀어줬더니 떠졌어요. 그러면 요 한 코를 빼주지요. 그리고 다시 겉뜨기를 해야 되면 여기가 길이에요. 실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에요. 겉뜨기로 다시 내보내줬어요. 그러면 바늘도 따라서 같이 이렇게 나가요. 그렇죠? 이렇게 꽂아서 이 바늘이 들어간 이유가 이 실을 감아서 당기려고 한 거니까 감아서 다시 이렇게 당겨왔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안뜨기를 해야 해요. 그러면 또 길은 여기라고 했으니까 안으로 바늘을 옮겨줬고요. 실을 옮겨줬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바늘도 안으로 따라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다 감는데 이렇게 안으로 감아줬지요. 엄지로 살짝 밀어줬어요. 그쵸? 또다시 겉뜨기로 나갔어요.
이렇게 바늘도 나갔어요. 감아서 당겨주면 또 떠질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안으로 안뜨기를 해줄 거고요. 자, 겉으로 겉뜨기를 해줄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우리가 12코의 코를 계속 할 건데, 자, 12코를 잡은 이유가 짝수가 왜냐면요, 여러분들 처음 시작할 때 안뜨기로 시작하라고 하시면 좀 어려워요. 자, 이렇게 겉뜨기로 끝났고요. 지금 다시 안으로 해서 안뜨기로 마지막 코, 여기 걸쳐졌지만 이렇게 마지막 코 떠졌어요. 안뜨기로. 자, 이렇게 했으면, 자, 이제 손을 바꿔야죠. 이거는 지금 새로 뜰 이쪽 손으로 바꿔주고, 그쵸? 여기는 이렇게 다시 짜야 될 자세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잡을 때 막 이렇게 잡으시는 거 아니고, 우리가 물건이 아래로 점점 향하게 되어 있는 거죠. 모든 위치가. 그러면 아래를 이렇게 잡으시고, 실이 뒤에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작은 V자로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이게 작은 V자가 겉뜨기라는 표현이거든요. 첫 코 빼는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그대로 바늘을 꽂아서 그냥 겉뜨기 뜨세요. 그리고 또 겉뜨기를 떴기 때문에 다시 안으로 해서 안뜨기를 떠줄 거예요. 또 다시 겉으로 해서 이렇게 겉뜨기를 떠줄 거고요. 자, 여러분 다시 설명을 천천히 해볼게요. 안뜨기로 하세요 하면 요 바늘을 중심으로 실을 안으로 옮기고요. 다시 안뜨기 하나 이렇게 바늘을 꽂아서 안으로 감은 후에 엄지로 밀어서 이렇게 하나 떴어요. 다시 실 겉으로 해서 겉뜨기 뜨세요. 자, 겉으로 꽂았어요. 감아서 이렇게 당겨왔더니 떠졌어요. 그럼 여기에 반드시 하나가 더해지면 이쪽은 하나가 반드시 빼져야 된다는 거 우리 외우셔야 하고요. 그래서 안뜨기로 하나, 그쵸? 겉뜨기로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몇 센치를 뜨냐면요. 제가 설명을 한번 끝까지 가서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에도 안뜨기로 끝나면 다시 또 우리 시작하는 거 겉뜨기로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상태로 저는 15cm 정도 뜰 거고요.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려보면 요거는 제가 한 17cm 이상을 뜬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놨을 때 여기가 조여져서 이렇게 묶여지는 게 좋은 분들은 이걸 15를 뜨실 거고요. 이게 그냥 편안한 상태로 이렇게 놓였으면 좋겠다 싶으면 좀 더 센치를 더 하시면 되니까, 제가 요거는 좀 이렇게 편안하게 펴지는 걸로 만들었으니까 이따 영상에서 보여질 때 이거는 15로 해서 조여진 모습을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또 다시 보시고, 요거는 지금 우리 같은 방법으로 다 겉뜨기 시작하고 또 안뜨기 하는 걸로 계속 연속해서 15cm를 뜬 다음에 연결하는 방법에서 저랑 만나도록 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15cm만큼을 떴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조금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요 뒤에 있는 우리 남아있는 코, 아까 남겨놨던 게 이렇게 사이가 떨어져 있지만 아까 처음 만든 거예요. 그러면 바늘을 큰 걸로 바꿨어요. 좀 전엔 6호로 했죠. 근데 이것도 또 여러분들 의문할 수 있어요. 왜 선생님 이거는 8호인데 얘는 6호냐는 거죠. 왜냐하면 두꺼운 실일수록 호수가 차이가 작은 걸로 짜도 작은 게 표시가 안 나요. 그래서 대부분의 옷을 짤 때는 1mm 차이를 두고 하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제가 2mm 차이를 뒀어요. 이 상태가 조금 조여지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들 그거 감안하시고, 자, 처음 겉뜨기 그냥 이렇게 떴어요. 그쵸? 처음 겉뜨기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것도 이렇게 하나 겉뜨기로 떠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자, 이렇게 요게 살짝 꼬여 있었나 봐요. 좀 전에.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겉뜨기를 하나 뜨죠. 그럼 겉뜨기가 지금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실을 안으로 해서 이번에는 두 코로 바꿀 거거든요. 요 하나 안뜨기를 안뜨기로 떴어요. 이렇게. 그쵸? 안뜨기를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또 뒤에 거도 <clears throat> 그냥 잡아서 이렇게 안뜨기로 그 방향 그대로 안뜨기로 하나 더 떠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좀 전에는 우리가 하나하나였던 게 이번엔 두 개 두 개로 바뀐 거죠. 이 아래 코가 여기 합쳐지면서 24코가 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갑자기 이게 코가 변해서 어렵다 생각할 수 있지만 천천히 한번 보세요. 앞에 거를 겉뜨기로 해야 돼서 하나 겉뜨기로 했어요. 그러면 뒤에 코를 연결해서 주워줘야 되니까 다시 뒤에 거를 바늘을 잡아서 또 겉뜨기로 하나를 떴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또 안뜨기로 이제 두 개, 두 개, 두 개가 됐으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옮겼어요. 그리고 이쪽에 안뜨기를 하나만 떴어요. 앞에 거 하나와 뒤에 거 하나를 우리 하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또 뒤에 것도 안뜨기로 한번 떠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겉뜨기로 해서 또 겉뜨기를 하나 했지요. 그러면 다시 또 뒤에 것도 겉뜨기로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조금 빠른 속도로 가볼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보시면서도 무슨 순서인지 아실 수 있겠죠? 여기서 제가 좀 더 마지막에 조금 천천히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또 앞에서 못 보신 분들은 자, 보세요. 안뜨기로 해야 되면 실을 안으로 해서 안뜨기로 하나 했고요. 하나만 하면 안 되니까 이번에 또 뒤에 거를 가지고 안뜨기 두 개가 만들어졌고요. 다시 또 실 겉으로 해서 이게 겉뜨기 모양이죠. 여기 V자 모양 분명히. 그러면 겉뜨기로 겉에서 했어요. 그리고 뒤에 거도 붙여줘야 되니까 하나 또 겉뜨기로 했고요. 자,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 요 마지막에서 하나 더 해줄 거 있어요, 우리. 왜냐면 이게 이거 먼저 뜨고 이렇게 짜면 이게 밀려요, 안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마지막에 한 번 더 안뜨기를 뒤에 거로 떠주는 거가 한 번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뒤에 거 먼저 뜨고 앞에 거 빠졌어요. 요 앞에 거를 이렇게 떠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 요 실 뒤에 뒷면에 있는 게 요 앞에 면 뒤로 살짝 숨어 있는 거. 마지막 여기서 포인트 하나가 그거예요. 그거 조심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코가 배로 늘어났어요. 그쵸? 그리고 넓어진 거 보이시죠, 벌써? 그런 후에 여기서 이제 우리 8호의 바늘만 전적으로 사용을 해서, 자, 이제 겉뜨기 두 개 연속할 거예요. 하나, 두 개 했어요. 그쵸? 그러면 또 안뜨기로 안으로 해서 하나, 이렇게 두 개. 자, 천천히 한 번 더 보세요. 겉으로 해서 겉뜨기를 실을 한 번만 옮긴 거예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했고요. 두 개를 해야 되니까 그대로 둔 채로 한 번을 더 했습니다. 자, 두 개의 겉뜨기를 했으면 또 실을 안으로 이동했습니다. 바늘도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감아서 엄지로 밀어줬고요. 그대로 실을 안으로 둔 채로 하나 더 떠주게 하는 거죠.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겉으로 보내주고 겉뜨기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조금 이제 빨리 또 떠볼게요. 그리고 나서 겉모습에서 여러분들 한 번 더 보고 이제 저는 이거를 장기전으로 쭉 원하는 길이만큼 떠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제 저는 이렇게 미니 목도리라고 해서 길이감이 짧은 것보다는 목에다가 아주 추울 때는 한 번 더 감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할 거예요. 아까 처음에 보셨던 회색은 제가 실을 하나만 쓰는 거를 했지만 요거는 이제 조금 더 긴 거를 떠서 길이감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하나 반이나 두 개 가까이 되도록 목에 두 번 감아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서 그때까지 제가 뜬 후에 여러분들 만나도록 해요. 언제나 처음은 요게 겉뜨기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제 제가 열심히 떠서 마지막 마무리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거는 좀 길이를 길게 떴어요. 왜냐면 아까 우리 좀 전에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이거는 한 번만 이렇게 빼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요 끝에 마무리하는 것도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또 일반 마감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했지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이제 일단 우리 목에 이렇게 두 번 감아줄 수 있게끔 좀 여유롭게 짜준 거고요. 이렇게 두 번 감아서 끼울 수 있게끔 자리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 마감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고 다시 풀러서 또 일반 마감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뜬 거를 저렇게 마감을 하고 싶다 그러면 집에 있는 바늘이 8호거나 10호가 있으면 8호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10호가 옆에 있어서 이걸로 하는 거예요. 자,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두 코를 처음에 끼워서 뺐잖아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해요. 그냥 편하게. 그런 후에 여기 있는 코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 개를 그냥 이렇게 끼우셔도 돼요. 그쵸? 그런 후에 쏙 뺐어요. 또다시 하나, 둘, 세 개를 해서 다시 이거를 이렇게 세 개를 끼웠어요. 그쵸? 이렇게 끼우면 요 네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다 빼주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개 해서 그러면 여러분 요렇게 약간 레이스 모양처럼 돼서 끝이 일반적인 것보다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여자분들 거 할 때는 좀 다른 방식으로 일반 마감하는 것보다 요렇게 마감해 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제가 지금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해서 보여드리고 일반 거를 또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제 몇 코 하지 않으면 다 끝나요. 자, 이렇게 해서 쏙 빼고 하나, 둘, 세 개 한 후에 다시 세 코를 끼워서 이렇게 쏙 뺐어요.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하고 맨 마지막에는 저쪽 시작할 때 우리 세 코 할 걸 그랬어요. 짝수 세 개. 그럼 다 세 코인데 다음번에 여러분 하실 때는 시작도 세 코로 해주시고 제가 이거 한꺼번에 일단 빼볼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자, 이렇게. 그런 후에 사슬 하나에서 마감한 후에 끊어버리시면 요런 모양이 되지요. 이렇게 예쁘게. 그래서 아까 회석하고 똑같은 느낌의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저는 풀러서 일반 마감하는 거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또 일단 풀겠습니다. 제가 요거 풀르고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 다시 제가 이제 원상복구 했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거 우리 자 보세요. 여기서도 우리 겉뜨기 안뜨기 구분하면서 하셔야 돼요. 자, 겉뜨기로 한 건 겉뜨기로 떠준 후에 자, 두 개일 때 뒤에 거 갖다 앞으로 씌워주고요. 그런 후에 요거 안뜨기로 안으로 해서 안뜨기 한번 요렇게 해주고 또 뒤에 거 갖다 씌워줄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또 안으로 해서 또 이렇게. 그쵸? 이거는 이제 안뜨기 겉뜨기 우리 해봤던 거니까 실 요건 겉뜨기잖아요. 밑에가. 그러면 겉으로 해서 뜬 후에 다시 이렇게 마감해 줄 거고요. 다시 겉뜨기로 해서 마감해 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안으로 해서 안뜨기 하나 마감했고요. 또 안뜨기 하나, 두 개씩 하고 나면 이제 꼭 자리 바꿈 해야죠. 요것도 지금 좀 전에 풀르면서 다시 이렇게 잘못 껴진 거 꼈고요. 실 겉으로 해서 겉뜨기로 제가 끝까지 마감하고 이제 실 정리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해서 마지막 안뜨기까지 다 했고요. 여기서는 여러분 이렇게 사슬뜨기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제 코바늘이 아니고 대바늘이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면 됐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끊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매듭 정리 이제 해줘야 되겠죠. 자, 보세요. 지금 요 상태로 지금 안뜨기 겉뜨기 구분해서 해줬더니 요런 형태가 됐어요. 이렇게 끝이 마감됐고요. 여기에서 여러분 요 밑에 지금 겉뜨기 모양 돼 있는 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결이 이렇게 송송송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보세요. 이 방향으로 바늘을 꽂았죠. 그리고 다시 살짝 돌려서 꽂았어요. 또 다시 돌려서 꽂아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바늘도 좀 하실 줄 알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감아서 쏙 여기 밑에까지 빼주세요. 이렇게, 그쵸? 물론 하나씩 한 가닥을 끼워서 빼기도 하고 또다시 하나 끼워서 빼도 상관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길이가 좀 되는 데까지 이렇게 내려간 후에 여기서 잘라주면 이 끝이 많이 보이지 않고 마감 처리가 되겠죠. 여기는 이렇게 마감해 줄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는 요 뒤에도 마무리 하나 해줘야죠. 우리 아까 연결한 곳 있어요. 깔끔하게. 여기는 이렇게 안으로 그냥 넣어서, 그쵸? 여기다가 보이지 않는 곳이니까, 겹쳐진 곳이니까 여기다 한번 빼고 다시 한번 빼준 후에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자, 우리 이렇게 겉뜨기 있는 데서 끼우고, 자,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한 개씩 해도 되지만 저는 조금 이제 빨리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일직선으로 쭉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끼웠어요. 그러면 코에다가 실을 걸어서 이렇게 그대로 코바늘 뜨듯이 당겨주면 여기까지 왔고요. 여긴 아니니까 이렇게 조금 적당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다 완성됐어요. 그러면 이제 목에다 우리 이렇게 두 번 감는다고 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을 이제 목 하셨을 때 끼워서 감아요. 그런 후에 여기다 이렇게 끼웠는데 이렇게 매시고 난 다음에 여기 조금 허전하면 여기에다 우리 이런 핸드메이드 라벨, 자, 제가 바늘을 치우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달아주면 좋으세요. 이렇게, 그쵸? 요런 형태로. 근데 제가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요 블랙으로, 약간 이거 완전 블랙 아니고요. 약간 흑갈색 같은 색깔이에요. 블랙도 괜찮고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지금 요런 것도 있으니까 원하시면 요런 색깔, 요건 또 그레이 컬러에도 잘 예쁠 거예요. 요거를 여기 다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다 다는 거, 우리 이거 바느질 바늘 제가 하나 찾아서 거기다 꼬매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 볼게요. 여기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 실을, 자, 보세요. 우리 원래 실 가지고 이 실인데 여기에다가 지금 바늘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요걸 나누세요. 이렇게. 그쵸? 요게 결이 묶여 있잖아요. 그럼 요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쓸 만큼을 이렇게 가졌어요. 그리고 자, 요렇게 바늘에 바늘 접어서 두꺼운 바늘을 그냥 끼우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후에 이렇게 넣어주면 저절로 올라와서 끼워졌어요.
자, 됐지요? 그러면 여기다 그냥 놓고 꼬매다 이거 다시 붙어주면 큰일 나니까, 자, 이거 뺄게요. 뺀 후에 지금 매봤을 때 이렇게 해주는 게 우리가 괜찮은 거예요. 살짝 대각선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신 후에 여기다가 한번 꼬매요. 그쵸? 다시 한번 이렇게 살짝 꼬매주고요. 그리고 실 안으로 넣어서 안에서 매듭 정리하면 될 것이고요. 그러면 또 이제 이쪽에 적당히 끊어 놓고 묶는 건 조금 이따 하고요. 또 다시 이쪽 편도 같은 방법으로, 자, 원하는 여기만큼 바늘에 이게 구멍에다 끼웠죠. 아래서 이렇게 끼웠어요. 그쵸? 한 번은 좀 약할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해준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여기다가 꼬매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 요것도 이번 형태처럼 살짝 이거를 넓혀주면 이렇게 모양처럼 예쁘게 묶여져요. 이런 형태로 살짝 그냥 한 곳으로 가면은 어색한데 이렇게 만들어주면 좀 더 포인트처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뒤집어서 안에서 이제 묶음 처리할 거예요, 저희. 자, 이거는 같이 잡고 통매듭을 일단 하세요. 이렇게 한꺼번에 매는 거예요. 이렇게 통매듭으로. 그리고 이거 반 나눠서 이렇게 쭉 하면 바짝 묶여요. 자, 이쪽도 다시 잡아서 통매듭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하신 후에 살짝, 그쵸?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도 우리 매듭 정리 해주셔야 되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이렇게 좀 전에 배운 것처럼 끼우고 끼우고 끼워서, 그쵸? 이렇게 끼워서 마감 처리할게요. 이렇게 하고 또 다시 이쪽도 여기에서 같은 방법으로 끼우고, 이게 이제 아니니까 뭐 두세 번만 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요 매듭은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오늘 요 상태로 여기다 끼우시고, 이거는 추울 때 한 번은 목에 대시고 한 번은 턱에다가 이렇게 올리세요. 그래서 뜨시면 굉장히 예쁘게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오늘 우리 미니 목도리 만들어 봤습니다.